나 입고 있는 저 차콜도 괜찮거든?
감사합니다.
옷 안 입어도 돼? 네. 이 정도 괜찮지?
그러니까 재질 얘기인 것
네, 뭐가
재질.
같은데 재질 얘기.
아니 재질 재질.
어.
이런 재질이야?
어 이런 재질이야.
이런 재질이라고?
어 이런 재질.
이거 좋은 거 아니야?
좋은 거야?
아니 왜냐면 약간 비닐 같은 플라스틱이라서.
그 정도는 아니야.
그러니까 나 이, 저 이
어 아니야 아니야. 아 이거 예쁘지?
크면 좋겠는데
야, 귀엽다.
이건 좀 커 보인다.
이거 가리고 가야 돼?
예쁜데?
나 이런 거 이거 나 이런 거 괜찮아.
어.
아니 이런 거 이렇게 안아서
그냥 팔릴 뿐 나의 처음과 마지막 원피스 모두 사랑할 뿐.
이거 뭐야?
끝까지 해봐. 아 그렇게 하는 거네.
아니 안 되는데? 몰라. 근데 자아가 있어, 기서.
어, 잘 어울릴 것 같아.
작은 거 같은데? 이거의 재질이다. 이 옷에 뭐가 왜 이렇게 자꾸 자아가 자아가 있다니까요?
세워서 입으라고.
탈락이야.
어.
땡이야.
여기 셔츠 많잖아.
어 이거 괜찮다. 이거 뭔가 태어나서
어, 귀엽네. 어때? 나도 사실 저런 게 좋아. 사실 저런 게 좋아.
모자는 있어?
나 모자 샀어.
모자는 그냥 무신사에서 오.
아.
이런 거 찍어야지. 저 보여줘 누나도 한번 보여줘.
진짜 이거 써주라. 제발.
야 공연할 때 한번 쓰자. 야 진짜 공연할 때 한번 쓰자.
그 드림 시어터 홀은 할 것 같아요.
어 공연할 때 한번. 아 드림 시어터 홀은 가능할 것 같아. 김, 김 겁나 써가지고. 아 반팔 입었어 안에? 안 추워?
아, 그
나 해야겠다. 안 춥냐고. 약간 내가 옛날에 우리 엄마가 너 안 추워?
어.
나 <laughs> 그 느낌인 것 같아서.
그 생각이 나버렸어?
어, 그 생각이 나. 잘 어울리네.
뭔가 가보니까 뭔가 부담.
안에 흰색 입으면 예쁠 것 같아.
아이, 괜찮아.
그죠? 안에 흰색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
응. 핏 괜찮은데?
야, 너 거다, 너 거. 야, 너 거요.
직원 아니야, 태어나, 너. 너 직원 아니야.
할, 할인하고 너 거.
동료 동료 아니죠?
아니 너 근데 이거 여자 옷 아니야?
이좀 딱 맞긴 한다.
그래?
이 허리 라인이 들어가는 건 여자 거 아니야?
뭐야, 남자도 이거 꾸밀 수 있어.
섹시해요 남자도.
아니 뭔 아 진짜
야, 재호는 섹시남이어서 괜찮아.
미치겠다.
그래 뭐
그래, 뭐.
이건 아니니까
아, 그렇게 보니까 딱 맞네.
아니 딱 봐도 작아 보여요.
아, 아니, 아, 약간 일본.
특성도 없는데
아니, 일본 약간, 약간 좀, 아, 여 근육이, 씨, 이거.
역시 드러머다.
얘는 없을 때
슬리브 합쳐서 입고 거, 응, 응.
저거 가죽 건든다, 가죽.
다 입고 막
가죽 건든다.
야, 저거 어울린다 했지? 이거. 아니, 이거 봤어요. 이런 거, 이거, 이런 거. 솔직히 존나 래퍼 같아.
야, 이거 장난 아니다.
진짜 개 래퍼 같아, 래퍼.
어. 저 이거 한 번만 입어봐.
그러게.
그래가지고 이것저것 좀 한 거야.
이런 게 안 어울리네, 이거.
야, 이뻐!
아, 잘 어울리잖아, 이거, 이거요. 오히려 이런 게 성공 확률이 높다.
이뻐!
너한테 짝, 딱이야, 이거.
릴라스 같아요.
릴라스, 그니까. 알지, 릴라스. 요즘 깔.
미치겠다.
현금 있어? 카드 안 되는데.
아 저는 그 아빠카드밖에 없어가지고
현금, 현금, 없- 현금 없어?
미치겠다.
네?
현, 야, 이거 어때, 이거, 이거, 이거.
찾아다녀 난 땀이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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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야, 이거 그거다. 그, 어, 스카자.
스카잔, 스카잔. 야, 자드 같아, 진짜 자드 같아.
할인 되는 거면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야, 할인해준대, 할인해준대. 현금 있어? 카드로 하면 20%.
나중에 진짜 우리 스카자 한 번씩 입어?
아, 저 스카잔 좋아해요.
아 약간은 포괄해야 돼요 죄송한데.
알았어.
아 너무 이런 거 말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재호 놀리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.
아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감각이 사라지는 느낌.
딴 데 가봐야지 뭐. 다른 데 가봐야지 뭐.
야, 따뜻하긴 하겠다, 이거.
작업 작업 오래 하면 정신이 몽롱해지는 느낌처럼.
아.
아, 비니야, 이거 팔, 팔 쪽이다.
아니에요 이거 발에 끼는 거야. 뭐 팔꿈치야 진짜.
미안하다.
미치겠다.
비니라고 이게?
미치겠다.
비닐이랑
미치겠다.
아, 발에다 끼는 거야.
야, 태연이 얼굴 빨개졌어.
이런 이것처럼.
야 비닐은 좀 아니지 않냐?
태연이 얼굴 빨개졌어.
아 나도 봤어 그거. 그래서
야 비닐은 좀 아니지.
아.
비닐은 좀 아니야.
나 진짜 그거
어?
아,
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석화 한번 뿌려올까요?
아니 셔츠 많아 흰색에.
엄마가?
흰색 셔츠 많잖아.
약간 아이보리색 있잖아. 그 베이지색 체크 셔츠 많잖아.
네.
뭔지 알아?
그 흰색 옷 사놓고 이제 안 빨는.
아니 그거 아니.
야 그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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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운 거고.
그건 때 탄 거고.
그건 더러운 거고.
아 이런 색 있잖아.
아.
그거.
아 베이지라고. 너네 집에 있는 그런 흰티 같은 거 말고. 아!
짜장은 먹고 와.